네, 오늘 지금 첫 번째로 할 운동은 렛 풀 다운입니다. Overgrip에서 어, lat pulldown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광배근 운동입니다. 어, 자, 바른 자세로 앉아서 어, 당길 때 약간 가슴 위쪽으로 당기고 허리를 살짝 뒤로 젖혀서 상체를 전체적으로 젖혀서 바가 가슴 상부 쪽에 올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어, 운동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타겟 머슬은 광배근의 가쪽, 바깥쪽입니다. 등 바깥쪽. 자, 이번에는 역시 lat pulldown에서 undergrip입니다. 손바닥이 얼굴을 마주보는 undergrip을 하시고 어깨 넓이 정도로 잡으시고, 예, 상체를 약간 뒤로 젖힌 상태에서 그대로 어, 약간 가슴 아래쪽으로, 예, 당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등 운동 하실 때, lat pulldown 하실 때도 어, 가슴 운동과 마찬가지로 어깨보다 팔꿈치가 약간 아래쪽에 있어야지 어깨에 부담이 덜하고 힘이 어, 광배근 쪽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자, 요것은 그 뒤쪽에 scapula, 견갑골, 날개뼈, 날개뼈를 한번 끌어당겨서 depression 하강하고 당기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광배근의 중앙 부위입니다. 미들 부위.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한번 당기고 정지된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서 단축성 수축. 그렇죠. 동작이 굉장히 좀 까다롭기 때문에 구분 동작으로 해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나, 둘, 그렇죠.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했던 depression을 다시 한번 보면, 그렇죠. Scapula 끌어내리고 끌어당기고, 먼저 끌어당긴 다음에, 그렇죠. 견갑골을 사용해서 하는 운동입니다. 굉장히 고급 기술인데 어, 중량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어, 가벼운 중량으로 우선 자세부터 잡고 운동해 보시면 광배근의 중부 쪽을 많이 조금 발달시킬 수가 있습니다. 광배근의 상부 쪽이라고 하면은 어, 가장 위쪽이 되겠고 중부 쪽은 그거보다 조금 아래쪽이 되겠습니다. 예, 시티드 케이블로우 동작이 되겠습니다. 후면에서 봤을 때, 예, 지금 뭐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광배근 전체가 운동이 되면서 승모근까지 같이 운동이 됩니다. 어, 원래 주동근은 광배근이고요. 어, 승모근하고 후면삼각근이 보조동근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시티드 케이블로우 측면에서 본 자세입니다. 무릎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무릎을 완전히 피지 않고 살짝 구부립니다. Bending. 무릎을 저렇게 굽혀야지 전방경사가 일어납니다. 골반에, 골반에. 그렇죠. 고립해서. 자, 이 시티드 케이블 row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상체를 앞으로 쭉 내밀었다가 많이 뒤로 당기는 방법이 있는데, 뭐 다양한 방법대로 어, 운동하시면 다 운동이 어, 됩니다만은 어, 저는 그래도 약간 고립해서 하는 형태를 추천을 드립니다. 요거는 후측면에서 이제 본 영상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는 바와 같이 무릎이 약간 bending 하시고요. 그렇죠. 당길 때 약간 배꼽 쪽으로. 어. 그렇죠. 단축성 수축되었을 때 팔꿈치 각도가 구십 도 정도 되게끔. 속도가 약간 빠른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뭐 요건 저 본인이 느끼는 느낌대로 그렇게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데드리프트입니다. 데드리프트 중에서 가장 일반적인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자, 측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스타팅 포지션입니다. 여기가 어깨, 팔꿈치, 팔목 저항이 지면하고 수직이 될 것. 그리고 종아리에서 앞쪽 정강이에서 바가 삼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야 됩니다. 골반은 전방 경사해야 되고요. 이 피니시에서 뱉고, 여기가 스타팅, 여기가 피니시, 여기가 스타팅 포지션, 여기가 피니시 포지션. 들이마신 상태에서 뱉고, 들이마시고 뱉고, 들이마시고 뱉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음, 루마니안 데드리프트가 되겠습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상체하고 하체 각도를 잘 봐야 됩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상체를 조금 더 많이 숙입니다. 컨벤셔널보다. 그렇죠. 네. 시선 지금 제가 아래쪽 보고 있는데 시선 정면을 봐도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 목에 무리만 안 갈 정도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티프 레그드 데드리프트. 원래 stiff legged deadlift라는 거는 어, 여기서 이야기하는 legged는 무릎 아래쪽을 이야기합니다. 해부학적으로. 그래서 무릎 관절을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데드리프트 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전통적인 stiff legged deadlift는 무릎을 사실 쭉 피고 합니다. 예. 근데 그렇게 쭉 피고 하니까 부상 위험이 있더라, 허리 쪽에. 그래서 무릎을 살짝 굽힌 상태에서 전방 경사를 하고 스티프 레그드 데드리프트 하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하다 어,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스모 데드리프트가 있습니다. 자, 스모 데드리프트는 그립이 어깨 넓이보다 조금 어, 좁게 잡아야 됩니다. Narrow grip 상태로 해서 아마 제가 지금 요 측면에서는 안 보이는데 reverse grip으로 아마 했을 거예요. Alternated grip이라고도 하죠. 예. 발가락을 바깥쪽으로 사십오 도 정도 벌려야 됩니다. 사십오 도 이상 벌리면 힘이 내전근, 허벅지 안쪽으로 바뀌기 때문에 크게 등 쪽으로 자극 못 주고요. 스모 데드리프트는 주로 엉덩이, 대둔근 운동에 많이 어, 쓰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그 데드리프트를 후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어, 후면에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발폭은 스탠스 우선 어깨 넓이 정도 벌리고요. 자, 그립은 약간 와이드 그립입니다. 예, 조금 넓은 그립으로, 어깨보다 넓은 그립, 와이드 그립으로 잡고 스트랩을 야무딱지게 잘 감고, 자, 무릎 굽힌 상태에서 어깨, 팔꿈치, 팔목이 지면하고 수직. 자, 정면 보고 chest up, 가슴 들고, 여기가 starting, 여기가 finish. Starting, finish. Starting, finish. 들이마시고 뱉고, 들이마시고 뱉고, 들이마시고 뱉고, 들이마시고 뱉고. 지금 무게가 가벼우니까 호흡이 이렇게 되는데, 무게가 아주 무거울 때는 동작 간의 호흡이 될 수가 없습니다. 참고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호흡법 중에 발살바 maneuver라고 있어요. 발살바 법이라는 호흡법이 있는데, 그건 이제 혈압을 굉장히 많이 어, 올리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운동하실 때는 조금 주의해야 됩니다. 음, 주의하지 않게 되면 발살바 maneuver를 제대로 못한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폐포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폐포는 생리학적으로 어떤 역할을 합니까? 어, 가스 교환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그래서 폐포가 터지면은 어, 등 쪽이 뜨끔거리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해서 호흡하시고요.
자, 루마니안 데드리프트가 되겠습니다. 후면에서 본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상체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보다 훨씬 더 많이 앞으로 숙여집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허리 쪽을 조금 더 많이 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사실 데드리프트는 whole body 전신 운동에 가깝지만 지금 제가 이제 등 운동에 넣은 거는 일단 뭐 제가 등 운동을 할 때 데드리프트를 조금 어 자주 하는 편입니다. 네, 등 쪽에 어떤 그런 두께, 전체적인 매스, 예, 그런 거하고 굉장히 관련이 깊고 또 전체적인 근력을 향상하는 데 굉장히 어, 도움이 됩니다. 그 이 데드리프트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등 운동할 때 선수들 하지 않고요. 주로 하체 운동할 때 이걸 많이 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데드리프트 동작을 보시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무릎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무릎을 많이 쓴다는 거는 무릎 주변에 있는 허벅지 근육을 많이 쓴다는 거죠. 허벅지 근육을 많이 쓰는 거는 결국 하체 운동이 되겠습니다. 요 스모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 지금 뒤쪽에서 봤을 때 이제 그립이 보이죠. 어깨 넓이보다 그립이 좁습니다. 좁은 상태에서 리버스 그립으로 해서 하고 있고, 스모 데드리프트는 꼭 바벨이 아니더라도 뭐 덤벨이나 캐틀벨 같은 거 이용해서 하셔도 굉장히 효과가 좋고, 어, 엉덩이 쪽이 많이 됩니다. 대둔근. 물론 이제 허벅지도 되겠지만 허벅지보다는 엉덩이 쪽을 타겟으로 해서 하시면은 어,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요거 많이 하시던데, 어, 남성들도 요런 운동을 어, 조금 음, 주기적으로 뭐 적정한 선에서 해주는 게 굉장히 어, 좋겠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호흡 마찬가지로 뱉고 들이마시고 뱉고 들이마시고 스모 데드리프트였고요. 자, 그다음에 스타, 어, 스티프 레그드 데드리프트입니다. Stiff, 단단하게 고정된, legged, 어디? 해부학적으로 무릎 쪽을 이야기합니다. 원래 legged는 해부학적으로 허벅지가 아니고 어, 무릎 아래쪽을 legged라고 이야기를 하죠. 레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원래는 이 정확하게 사실 이야기하자면 스티프 레그드 데드리프트는 무릎 각도의 변화가 없어야 됩니다. 예. 무릎 각도의 변화가 없어야 되니까, 그리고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어야 되니까 사실은 용어대로 이야기한다면 무릎을 사실은 쭉 펴고 하는 게 맞습니다. 맞는데 뭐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무릎을 펴게 되면은 허벅지하고 연결되어 있는 골반관절, 고관절의 전방경사, 다시 이야기하면 오리궁둥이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어디로 간다? 허리 쪽으로 간단 말입니다. 그래서 무릎을 살짝 굽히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무릎을 펴고 할 때랑 무릎을 굽히고 전방경사해서 할 때랑 허리 쪽에 부담, 부담이 굉장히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자, 요건 이제 스미스 머신에서 하는 변형 동작인데요. 마찬가지로 스티프 레그드 데드리프트고 저런, 어, 발판을 이용해서, 어, 신장성 수축을 조금 더, 어, 많이, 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서도 무릎 살짝 bending. 예. 완전히 허리를 다 쓰지 않죠. 어, 요 스티프 레그드 데드리프트는 어, 사실은 요거 이제 저 대퇴이두근 운동할 때 많이 씁니다. 허벅지 뒤쪽, 그리고 허벅지 뒤쪽 대퇴이두근하고 대둔근의 분리 목적으로 어, 많이 하죠. 지금 보시면은 무릎 각도의 변화가 거의 없어요. 크지 않을 거예요. 예. 절대 과도한 중량으로 하면은 어, 허리 쪽에 마찬가지로 이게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적정한 중량으로 하시고, 바가 정강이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질 수 있도록 조절해야 됩니다. 저 바에서 발이 너무 많이 떨어지면요, 허리 쪽으로 굉장히 부담이 많이 갑니다. 자, 요 이제 다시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후 측면에서 한번 자세를 보겠습니다. 원래 데드리프트는 뭡니까? 데드는 수학적으로 영 점, 힘의 크기가 제로라는 거죠. 그래서 바닥에서 끌어올리는 게 데드리프트입니다. 죽기 살기로 끌어올리는 게 데드리프트가 아니고 바닥에서 끌어올리는 게 데드리프트다라는 것을, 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허벅지 위에서부터, 자, 여기서 정강이에서 삼 센티미터, 허벅지 위에서부터는, 무릎 위에서부터는 허벅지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몸에, 어, 몸의 중심하고 항상 바가 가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허리에 부담 없이 안전하게 운동을 할 수가 있다. 지금 이 측면에서 아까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한번 보면 거의 수직으로 움직일 겁니다. 바가. 나중에 영상을 다시 한번 돌려서, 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거의 몸에 붙어 있죠. 지금 허벅지에 지금 붙, 붙인 상태거든요. 무릎 위에서부터는 허벅지에 붙인 상태로 올리고 붙인 상태로 내립니다. 그래야지 허리에 부담이 덜하다. 아, 요 이제 등 부위로 봤을 때는 주로 아랫등, 광배근 아랫등.
많이 되는 운동입니다. 자, 광배근 운동 프리 웨이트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바벨 로우입니다. 바벨 로우 지금 wide grip, over grip으로 했습니다. 스트랩 감고요. 자, 저항을 들고 어깨 넓이만큼 다리 벌리고 chest up 해서 바른 자세로 허벅지를 타고 내려갔다가 허벅지 위에서 그대로 당기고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게 됩니다. 자, 등을 집중해서 잘 보세요. 지금 광배근만 되는 게 아니고 승모근 중부, 상부까지 같이 운동이 됩니다. 그죠? 어, 등 전체적으로 운동이 다 될 수가 있다. 등 운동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의 의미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골반의 전방경사입니다. 전방경사, forward tilt. 요 전방경사 하는 거를 어, 다음에 제가 한번 찍어서 전방경사와 후방경사와 중립을 어, 제가 한번 어, 자료를 한번 찾아봐갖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알려드릴게요. 네. 다시 스트랩 감고요. 자, 미디움 그립입니다. 어깨 넓이 정도 미디움 그립입니다. 그럼 이 그립, 바벨 로우 할 때는 그립에 따라 어떻게 다르냐. 아까 처음에 와이드 그립 했을 때는 광배근의 바깥쪽, 그러니까 등에, 등의 바깥쪽 운동이 많이 되고요. 미디움으로 잡았을 때는 바깥쪽보다 약간 안쪽이, 광배근 안쪽이 좀 많이 됩니다. 지금 중부 하부 광배 보면 하부 광배를 봐보세요. 예, 그렇죠. 확실히 자극을 많이 받죠. 그럴 때 chest up을 해서 최대한 단축성 수축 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골반 경사를, 골반의 전방 경사를 꼭 해라는 건 아니고 하면은 안전하다, 그 이야기입니다. 어, 전방 경사를 하지 않고 운동하는 선수들도 많고 그런 운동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우리가 이제 또 제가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이게 맞다, 뭐 이게 틀리다, 이게 맞습니까, 이게 틀립니까, 어, 그런 것보다 각 동작에 따라서 어떻게 힘이 바뀌고 어떤 장점과 어떤 단점들이 있는지 그걸 우리가 알아서 어, 지도, 지도자로서 설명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뱉고 들이마시고 뱉고 들이마시고 또는 뱉고 들이마시고, 예. 하고 저는 꼭 이렇게 스트레칭 합니다. 광배근하고 대퇴 이두 쪽 스트레칭을 꼭 합니다. 다음 세트를 위해서. 자, 한 번 더 바벨 로우 보겠습니다. 바벨 로우는 굉장히 동작이 사실 까다로워요. 허리 부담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들이 사실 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위험한 동작이 될 수도 있어요. 어.
자, chest up하고 허벅지 타고 내려가서 무릎 위에서 단축성 수축, 신장성 수축을 반복합니다. 땡기고 놓고, 땡기고 놓고, 뱉고 들이마시고, 뱉고 들이마시고. 바벨 로우도 무게가 무거울 경우에는 동작 간에는 호흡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호흡하기가 힘들어요. 지금 무게가 뭐 그렇게 무거운 무게가 아니기 때문에 예, 호흡을 동작 간에 이렇게 하는데 또 스트레칭 하죠. 스트레칭 하고. 자, 이번엔 조금 가까이서 클로즈업에서 한번 등을 보겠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좀, 어, 우리가 근육을 보면서, 어, 이런 학습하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이해가 좀, 어, 잘 되는 것 같아요. 어. 자, chest up 하고 가슴 쭉 펴고 이 상태에서 허벅지 타고 쭉 내려갔다가 무릎 위에서 하나, 둘, 뱉고 들이마시고. 지금 확실히 광배근 중부 하부 쪽으로 자극이 많이 가는 게 보이시죠? 예. 아랫등, 저 뭐라 해야 됩니까? 크리스마스 트리, 그 약간 그 크리스마스 트리 위쪽 부분, 예, 아랫등, 예. 저 스트레칭하고 꼭 스트레칭 해야 됩니다. 다음 세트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회복을 위해서. 자, 스트랩 감고. 자, 바벨 로우는 사, 사실 그 상체 각도에 따라서 뭐 다양한 동작들이 있어요. 이제 기회가 되면 또 그 다양한 좀 동작들에 대해서 제가 어, 또 알려드리는 걸로 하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번에 학습하는 거 이렇게 전방경사입니다. 엉덩이, 허리 넣고 엉덩이를 빼야 됩니다. 예. 그렇지. 뱉고, 뱉고, 뱉고. 단축성 수축할 때 뱉으라 그랬죠. 뱉고. 타겟 머슬이 지금 어딥니까? Target muscle, muscle이 광배근이잖아요. 어, 광배니까 지금 광배가 길이가 짧아지는 지점에서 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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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고. 오케이. 예, 좋습니다. 자, 이제 바벨 로우를 앞에서 전면에서 이제 봤을 때입니다. 이렇게 가슴 쭉 펴고 허벅지 지금 붙은 상태죠. 붙은 상태로 따라가서 무릎 위에서 당기고, 그렇지. 당기고, 당길 때 뱉고, 뱉고. 사실 바벨 로우를 한 사 세트 정도 하면요, 대흉근도 펌핑이 돼요. 그 왜 그렇습니까? 대흉근의 정지 부분이 어디예요? 위팔뼈죠. 그러니까 위팔이, 팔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가슴 바깥쪽 근육들이 같이 운동이 되는 거예요. 예. 뭐 그렇다고 해서 바벨 로우가 주동근이 대흉근이다, 그건 아니죠. 어. 협력근이나 보조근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대흉근도 관여를 해요, 분명히. 어. 바이, bicep 이두근이 제일 많이 이제 어, 보조 동근으로서 작용하겠지만, 예.
자, 바벨 로우입니다. 와이드 그립, 약간 넓게, 어깨 넓이보다 이렇게 넓게 와이드 그립 했을 때. 핵심은 그 scapula 있죠. 견갑골. 견갑골을 뭐라고 이야기해야 됩니까? 등뼈, 어, 날개뼈. 날개뼈를 모으고 피고 모으고 피고 그런 동작들을 연습을 조금 해야 돼요. 그래서 초보자들 만약에 이제 바벨로우 지도를 하고 싶으면 처음에는 맨몸으로 어, 지도를 합니다. 그 지도법에 대해서도 지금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 건 운동법이고요. 지도법에 대해서도 어, 제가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어떤 동작입니까? 요 데드리프트죠? 예. 데드리프트 중에서 어떤 데드리프트? 상체의 기울기를 잘 보세요. 예. 요 뒤에서 지금 요거 봤을 때, 그렇죠. 컨벤셔널입니다. 그죠? 컨벤셔널. 자, 이제 측면에서, 후 측면에서 동작을 한번 보겠습니다. Chest up, 가슴 쫙 펴고, 허벅지 타고 쭉 내려가서 무릎 위에서, 자, 바벨 로우가 아니고 데드리프트였습니다. 자, 요거 상체 기울기 한번 볼까요? 상체 허리를 많이 숙이죠? 어, 루마니안이 되겠습니다. 루마니안. 자, 데드리프트도 등 쪽으로 자극이 굉장히 많이 갑니다. 왜냐하면 저항이 앞에 있죠. 무게가 앞에 있기 때문에 이 무게의 저항, 버텨서 반대로 당기기 때문에 뒤쪽에 있는 등 근육이나 대둔근, 허벅지 뒤쪽에 대퇴이두근, 요런 근육들이 작용을 굉장히 사실 많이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등 운동하고 back double biceps 한번 잡아주고요. 자, 이거 이제 측면에서 봤을 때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데드리프트나 바벨 로우는 등, 등 훈련에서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중요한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Chest up 하고, 자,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죠. 예, 우리 동작을 보고 운동 명칭이 바로바로, 어, 생각이 나야 됩니다. 예. 허벅지를 타고 올렸다가 허벅지를 타고 내려갑니다. 몸의 중심에서 옅은 멀어지면 허리에 부담은 많습니다. 자, 루마니안으로 지금 바뀌었죠. 동작이. 상체를 훨씬 더 컨벤셔널에 비해 많이 숙입니다. 예.
루마니안. 아마 광배근 운동을, 어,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이제 중량으로 봐서는 요 뭐 바벨로우는 백 퍼센트 아닙니다. 지금 백사십 킬로그램인데 백사십 킬로그램면 요 이제 데드리프트가 되겠습니다. 자, 스트랩 감고요. 스트랩 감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씨름할 때 싸, 샅바싸움, 씨름 선수들이 샅바싸움 하는 정도로 중요해요. 자, chest up 하고 가슴 쭉 펴고 골반 전방 경사하면서 무릎 아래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립니다. 하나, 둘. 원래 조금 더 많이 내리면 좋은데, 아니면 아, 아예 바닥에서 시작하거나, 예, 바닥에서 시작하는 게 훨씬 힘들어요. 예. 자, 이래서 등 운동 한번 알아봤습니다.